안녕하세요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사 점 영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. 오늘 공부할 단어는요, thumb입니다. 그 의미가 엄지손가락, 서투름이라는 뜻으로 확장됩니다. 오늘은 단어 thumb를 활용한 두 가지 예시 학습해봅니다. 아래 하단에서 단어 thumb 지금부터 찾아봅니다. Thumb, a rule of thumb, 경험에 근거한 규칙. Thumbs, give something the thumbs down, 반대 표시하다. 먼저 a rule of thumb부터 분석합니다. 이 셀 수 있는 가산명사 앞에서 정해져 있지 않은 명사를 뜻하는 부정관사 a. 여기에 이 명사구 rule of thumb가 결합했네요. 엄지손가락의 법칙. 주먹구구식 법칙으로서 그 의미가 경험에 근거한 규칙을 뜻합니다. 함께 읽어볼까요? A rule of thumb. 경험에 근거한 규칙. 그 다음 give something the thumbs down 입니다. 이 동사 give, 수여 동사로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주다 라는 사형식 동사로 유명하죠? 여기에 무엇을 주다에 해당되는 the thumbs down, 엄지를 아래로 향하는 반대 표시를 뜻합니다. 그 의미가 무엇에게 반대 표시를 주다, 반대 표시를 하다라는 뜻입니다. 함께 읽어볼까요? Give something the thumbs down. 반대 표시하다. 오늘은 단어 thumb를 활용한 두 가지 예시 학습해봤습니다. 저는 내일도 새로운 예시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